아침 기상. 아우, 아우, 아우. 밥부터 먹어야 되겠다. 아, 밥이 없어. 자, 자, 어디 밥을 한번 봐볼까? 밥이 어디 보자. 에헤. 아침이니까 푸딩이라도 먹어야 되겠다. 아무거나 먹어야지 뭐. 아이, 푸딩 맛있네. 아, 이제 화장을 한번 해볼까? 오늘은 예쁜데. 예뻐졌어. 렌즈리킹도 더 예쁜 것 같은데. 이제 빗은 필요 없네. 빗어야 되겠다. 이제 하고 이제 좀 씻으러 가야겠다. 이제 머리를 말려볼까? 아, 다 됐다. 빗도 빗었고, 빗어, 빗어, 빗어. 화장. 아이, 화장도 먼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이, 아, 밥 먹고. 아, 나 오늘 스타일 봐야 되겠다, 좀. 아차, 어디 보자. 오늘 스타일 여기 있네. 아이돌 스타일 할까? 이거 할까? 아니면 여신 스타일? 아, 아닌데, 이것도. 아, 공주 스타일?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오늘 할 게 없네. 아, 양갈래 머리는 오늘 그래서 좀 그런데. 아, 이건 아니고. 아, 진짜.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하고 가야 되겠다. 아, 아, 진짜. 나 옥상 좀 갔다 올게. 옥상은 진짜 무슨 벌레가 있길래 다들 옥상을 안 가더라. 진짜 너무하다. 어우, 진짜. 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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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는 운동신경이 많아서 여기서 진짜. 아빠, 빠바바바. 더러운 것 봐. 내가 좀. 야, 너네는 이것 좀 치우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냐? 아, 진짜. 내가 치워야 되겠네. 아, 진짜. 아, 어서 치우러 가야 되겠다. 오, 더러운 것 봐. 오, 정말. 정말. 정말 나보고 이걸 어쩌라는 거야. 정말 더러운 것 봐. 아, 뭐가 무섭다는 거야. 아, 진짜. 아니. 아, 언니는 근데 왜 이렇게 안 깨어나지? 아, 언니. 아차. 엄마는 아무리 들어갔으니 진짜 엄마가 없고. 어, 진짜 옥상에 아무것도 없나. 어, 진짜 언제가 치워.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아, 언니 좀 일어나. 아, 진짜 왜 안 깨어나는 거야. 아, 진짜 밑에 내려가 봐야 되겠어. 냐냐냐. 아, 언니 좀 일어나라니까. 나? 아, 알겠어. 아, 진짜. 아, 언니 그리고 지금 오늘 광고 촬영해야 되잖아. 아, 진짜. 8시부터인데 30분까지 자면 어떡해. 광고 시간 늦었잖아. 아, 진짜. 언니 그리고 지금 9시야. 아, 진짜. 8시에 광고 촬영 오라고 했잖아 내가. 아, 몇 번을 말해. 몇 번. 아, 진짜. 아, 빨리 광고 촬영 준비해. 아, 알겠어. 진짜. 아, 진짜. 난 나갈게. 어, 그래 나가. 나와. 잡았다. 어, 진짜 갔나? 아, 진짜. 진짜. 아, 뭐하지? 이분이나 동생 얼굴 좀 정리하고.
씻어야 되겠다. 동생 어디서 씻은 거야? 아, 진짜. 그리고 나는 왜 비누 자리하는 거야? 아, 밥도 몰래 먹어야 되겠다. 사탕. 아, 이걸로는 배부른데. 자, 머리 말려주고. 아, 이거 왜 이래? 아, 완전 귀퉁더리야 지금. 뭐 언니 스타일. 에이. 아, 나 스타일 할 거 없어. 아, 진짜. 고데기로 그냥 해볼까? 오케이. 고데기로 해야 되겠다. 머리하고 바로 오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아, 왜 이렇게 안 돼? 아, 고데기로 하기는 실패다. 아, 그 정도는 화장도 해야지. 아, 맞다. 오, 너무 예쁜데? 헐, 렌즈도 끼니까 더 상쾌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너무 좋네. 아, 진짜. 얘 방 혼자 들어가서 하면 되겠다. 아, 얘는 또 어디 갔대, 그런데? 옥상 가고. 옥상에 뭐가 있길래 나오고? 아, 옥상 안 가. 아, 가방 좀 볼까? 으차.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 뭐야, 아무것도 없네. 아, 그리고 왜 또 내가 싫어하는 노란색인 거야? 아, 나 진한 노란색 싫어하는데. 아, 그리고 뭐 할 게 있나? 오늘도 역시나 예쁘지. 내가 동생보다 더 예쁘다는 댓글이 많을걸? 아, 유튜브 찍으면 내가 예쁘다는 댓글이 더 많겠지. 완전 예뻐요. 이런 댓글. 동생 완전 못생겼네요. 이런 댓글만 나올 거야. 아, 댓글 좀 나올까? 뭐야, 동생 완전 예뻐. 동생이 더 예쁜데? 지금은 조금 못생기긴 했어요. 어? 아, 뭐야? 왜 내가 더 못생겼다는 말 댓글이 엄청 많은 거지? 진짜. 동생은 어떻게 이렇게 태어난 거지? 동생 부자가 되고, 그리고 예쁜 댓글도 많고, 예쁘잖아, 아예. 진짜. 아, 뭐. 동생 당장 찾으러 갈 거야.
납치범, 어서 여기 들어가. 아, 네, 알겠습니다. 어서 들어가. 우리도 들어갈 테니. 여기도 나갈래요. 콩. 아, 동생아, 동생아. 이거 뭐야? 동생아. 어떻게 된 거야, 동생이? 납치범들은 나오고. 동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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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얘를 데리고 가야 되겠어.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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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왜 이렇게 무거워, 얘는 또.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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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동생아, 동생아. 어떡해. 피가 너무 났잖아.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어서 병원 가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병원 가야 돼. 병원, 병원, 병원. 어떡해, 어떡해. 피 너무 많이 났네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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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병원. 병원. 아, 환자분! 환자분 오셨어요. 네, 모두 수술 시작합니다. 빼빼 삐리비 뿌뿌 뿌르비 빰빰 빠르비비 빠바. 드디어 수술 끝. <laughs> 동생아! 뭐야, 동생아, 너 진짜 동생. 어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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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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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난 아무 짓도 아니, 아, 동생아 좀 일어나봐. 뭐라고요? 네, 이거 언제쯤 나올, 언제까지 병원에 있어야 지금? 빠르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동생 없으니까 여기서 씻어야지 먼저.
걔 그만두면서 나 주겠다고 줬던 건 다 주고 여보가 준 건 아예 안 가졌어.
씻으러 가자.
여보가 내가 산 거. 그거는 워낙 오래됐잖아. 이것도 달라진 거야.
이제 좀 자자.
마지막 또 키워야 돼.
동생이 제발 안 아팠으면 좋겠다. 동생이 안 아팠으면 자. 여기서 누워서 자야지.
필요한 건 아니지.
아, 그 세니가리 그 어.